지난 스토브리그에서 LG트윈스가 박해민과 허도환을 영입하고 NC에서 김진성 선수도 영입하는 등 알차게 보강을 했습니다. 하지만 팀을 떠난 선수들도 여러가지 이유로 방출이나 은퇴 그리고 FA 보상 선수로 팀을 떠난 선수들이 있는데, 이 선수들의 공백을 어떻게 지금 메우고 있냐, 메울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외국인 선수가 나간 자리의 역할은 바뀐 외국인 선수가 공격 쪽에서든 수비 쪽에서든 메워주면 되기 때문에 그런 건 논외로 치고, 국내 선수의 자리를 어떻게 기존 자원 혹은 외부 자원이 메꿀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팀을 떠난 선수는 바로 지금 LG트윈스 스카우터로 새로 또 일자리를 찾아서 열심히 또 지방을 다니면서 선수들을 관찰하고 있는 김용의 전 선수입니다. 김용의 선수가 이제 두산에서 2008년에 LG로 트레이드가 돼서 그 이후로 이제 지난 시즌까지 LG에서 활약을 했는데, 지난 시즌에도 김용의가 1군 엔트리에 오래 있으면서 102경기에 나왔고 주로 이제 1루 대수비와 대주자로 활용을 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한 포지션 대수비 그리고 대주자 이렇게 역할이 많이 제한되어 있었기 때문에 좀 엔트리 낭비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었고, 물론 김용의가 대주자로 나왔을 때, 대수비로 나왔을 때 이 선수가 100%의 역할을 해줬지만 지난 시즌을 돌이켜보면 저스틴 보어라는 외국인 타자가 1루라는 포지션을 맡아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고, 기존 외국인 선수였던 라모스도 부상으로 인해서 1루 쪽에 공백이 생겼는데, 그렇다면 이 선수가 잘하든 못하든 간에 스타팅 1루수로도 좀 나오면서 두 외국인 타자의 공백을 장타로 메우고 4번 타자에 들어가면서 메우라는 게 아니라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타격에서 김용의가 자랑할 수 있는 작전 수행 능력이나 끈질기게 상대 투수들을 괴롭히면서 안타를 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더 활용폭을 넓혀 나갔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렇지 못하면 김용의는 역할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1군 엔트리에 있는 게 좀 아쉽다. 다른 선수들에게 좀 더 폭넓게 백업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에게 기회를 주는 게 맞지 않냐라는 의견도 많았고 저도 거기에 공감을 하는데, 그래서 이 김용의 선수가 빠진 자리를 2022 시즌에는 구단에서도 고정 백업 1루수로 누군가를 제한적으로 활용하는 것보다는 멀티 포지션 소화 가능한 이상호라든지 또 김민성 선수도 1루 수비 훈련을 미트 끼고 하고 있고, 또 문보경 선수도 있고 이영빈 선수도 있고, 이 선수들이 메인 포지션은 다 1루수가 아닙니다. 이상호 선수는 2루도 갈 수 있고 유격수 3루수를 다 볼 수 있고 1루까지 또 볼 수가 있거든요. 지난 시즌에 또 왼손 투수가 나왔을 때는 1루수로 나오기도 했고, 그리고 김민성도 원래 포지션은 3루수인데 1루 겸업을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 같고요.
문보경 선수도 메인 포지션은 3루수기 때문에 1루, 3루 오가고 이제 지명타자에 뭐 채은성이라든지 김현수 이런 선수들이 들어갈 때 문보경이 스타팅 1루수로 나오는 횟수도 늘어날 테고, 이영빈 선수도 원래 포지션 유격수 오지환의 백업 역할이지만 오지환이 체력적으로 문제없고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백업이 들어갈 때에는 이영빈 선수가 타격 능력도 있고 주루 능력도 좋기 때문에 3루수나 2루수, 1루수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는 거는 본인에게 또 성장하는 데 있어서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수비 스트레스 안 받고 타격 능력을 살리는 쪽으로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선수들을 잘 활용만 하면, 또 기존 선수들의 활용폭을 넓히면 지난해와 같이 누군가는 엔트리에 방치돼서 주전 선수들의 휴식도 못 줄 뿐더러 좀 더 공격적인 역할이 필요할 때, 점수차 지고 있을 때 대타 자원이 필요할 때, 솔직히 말하면 문보경이나 이영빈 같은 경우에는 대타 자원으로 활용하기 충분한 선수고, 김민성 선수도 왼손 투수에게 나쁘지 않은 성적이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가지고 활용하는 게 일단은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 선수들 가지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포수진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성우 선수가 예고한 대로 은퇴하고 지금은 퓨처스 배터리 코치로 부임을 했고, 김재성 선수는 박해민 선수의 보상 선수로 삼성으로 갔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김재성 선수가 삼성으로 간 거에 의해서 큰일 난 거 아니냐, 김재성의 잠재력 굉장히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김재성 선수는 좀 시기가 아쉬웠다고 봅니다. 이 선수가 이제 경찰청을 2015년 데뷔 시즌 끝나고 갔는데, 그 시기에 이제 정상호도 FA로 오고 또 조윤준도 이제 군면제를 그때 당시에는 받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퓨처스리그 기회를 주고 있었기 때문에 김재성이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와도 유강남 있었죠. 정상호, 조윤준에 이성우까지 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포수진이 빡빡한 상태에서 김재성에게 퓨처스에서라도 좀 더 기회를 주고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게 좀 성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고요. 지난해에도 좋은 모습을 간간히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결국에 후반기에 부름을 받은 건 다시 이성우였기 때문에 김재성 선수가 떠난 건 아쉽지만 다른 유망주들, 우리가 이제 내야 쪽에도 김주성 선수도 있고 문보경 선수도 있고 이영빈 선수도 있고요. 또 외야 쪽에 이재원 선수도 있고 투수 쪽에는 지켜야 될 유망주들이 많거든요. 뭐 손주영이나 강효종 이런 선수들을 지켜냈다는 거에서 김재성이 떠난 건 아쉽지만 다른 포수들로 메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허도환 선수를 데려왔고요. 또 군에서 제대한 전준호 선수 평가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마무리 캠프를 비롯해서 지금 1군 스프링 캠프에 합류를 해서 조인성 코치와 함께 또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고, 이렇게 3명의 포수가 일단 1군에 있고 2군에도 이제 신인 포수인 이주원 선수를 중심으로 또 김기현 선수도 지금 재활 중이지만 돌아올 것이고, 또 김성진 선수도 청소년 대표 출신의 김성진 선수도 유망주 포수인데 그 선수도 제대를 하고, 김성우라는 또 하나의 신인 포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포수 자원 이제 다시 제로베이스에서 시작한다 생각하고 키우고, 또 허도환 선수가 남은 서비스 타임 동안 유강남 선수의 백업 롤을 잘 수행해준다면, 유강남이 주전으로 등극한 이후에 백업 포수가 마땅하게 나온 선수가 없었는데 그래도 정말 대놓고 작정하고 기회를 준다면 백업 포수를 키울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전준호 선수를 비롯해서 젊은 포수의 역할도 중요하고, 또 허도환 선수도 장성우 선수를 잘 보좌해서 우승을 하는데 조연 역할을 했던 것처럼 KT가 우승하는데 LG에서도 유강남 선수의 백업 역할을 잘하고, 유강남 선수가 안 나왔을 때도 허도환이 있기 때문에 다른 수비적인 부분에서 좀 더 승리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상영 선수입니다. 이상영 선수가 또 상무 입대를 했어요. 두 번 만에 이제 다시 합격을 했습니다. 2021 시즌 전에 상무에 지원을 했다가 탈락을 했고, 이 탈락하고 나서 현역으로 군복무를 한 게 아니라 강릉 퓨처스 캠프에 합류를 해서 몸을 또 잘 만들고 김경태 코치를 만나서 시즌 초에 한 경기 선발을 등판을 했습니다. 이후에 다시 퓨처스에 내려갔다가 함덕주 선수가 선발 로테이션에서 이탈하고, 또 임찬규 선수도 다시 조정을 위해서 퓨처스에 내려가 있는 사이에 5월 내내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를 하면서 꽤 잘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후에 임찬규도 돌아오고 차우찬 선수가 6월에 잠깐 복귀를 했던 적이 있죠. 이후에 대표팀에 나가면서 후반기 그리고 지금도 재활 중에 있지만 임찬규와 차우찬이 오면서 이상영 선수가 선발 기회를 계속해서 못 잡고 롱릴리프나 임시 선발 역할을 소화하고 후반기에 잠깐 한 두 경기 정도 선발로 나오긴 했지만 결국에는 전반기에 비해서 기회가 좀 줄어들고 상무에 다시 지원을 했는데 요번엔 또 합격을 해서 지금 또 군복무를 열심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상영 선수의 공백은 이미 후반기부터 좀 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휴식기 기간에 열렸던 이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호투를 보여주면서 8월 한 달간은 또 선발 로테이션을 지켰고, 손주영이 부진으로 퓨처스에 내려간 이후에는 김윤식이 임시 선발을 몇 경기 뛰다가 임준영 선수가 또 U23 대표팀에 갔다 오면서 또 5선발로서 시즌 끝까지 거의 함께 했는데, 포스트 시즌에서도 긴 이닝을 임준영 선수가 승패가 많이 갈린 지점이었지만 던졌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 두 선수는 2022 시즌에 그대로 선발 경쟁에 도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김윤식 선수까지 좀 유력한 5선발 후보로 꼽히고 있고, 이외에도 뭐 배재준이나 최지선 이런 선수들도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고, 이우찬 선수도 있는데, 이 중에서 페이스가 가장 좋은 선수는 현재까지 임준영이기 때문에 임준영을 시작으로 다른 선수에게도 좀 기회가 갈 것으로 보이고요. 이상영 선수가 그랬던 것처럼 초반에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선발들이 빌 때, 다른 선발들의 변수가 생길 때 뭐 손주영이나 배재준, 이우찬, 그리고 김윤식 이렇게 준비를 할 수가 있고, 김윤식은 선발이 안 되면 또 롱릴리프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풍족한 투수 자원이 있는 상황에서 이상영 선수는 또 군복무 무사히 마치고, 개인적으로는 퓨처스 상무 선발 로테이션을 돌면서 뭔가 타이틀을 하나, 뭐 다승왕이든 평균 자책점 1위든 이 KT의 이제 엄상백이나 김민 선수가 상무에 가면서 급성장을 한 것처럼 이상영 선수도 구속도 오르고 정말 좋은 구위로 한 단계 step up을 해서 돌아왔을 때 믿고 볼 수 있는 선발 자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영 선수 군복무 잘 마치고 돌아왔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방출된 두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김지용과 고효준인데, 이 두 선수는 1군에 10월에 잠깐 올라왔어요. 3경기 등판을 하고 주로 퓨처스에서 활약을 했고 나름 나쁘지 않았고, 퓨처스 젊은 투수들의 또 과부하가 걸리는 걸 두 선수가 어떻게 보면 막아줬다고 생각이 되는데, 김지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또 면담을 요청하면서 방출을 요청했고 두산에 입단을 했고요. 고효준 선수는 팀을 떠난 이후에 친정팀인 SSG 유니폼을 입고 계속해서 현역 연장을 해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선수의 공백도 지난해보다는 투수 자원이 더 풍족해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완계투 쪽에는 김진성이 새로 왔고요. 또 임정우 선수가 복귀를 했고 백승현이 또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발 경쟁을 하고 있지만 밀려나면 계투로 롱릴리프로 써도 손색이 없는 최지선 선수도 좋고, 김영준이나 성동현, 강정현 이렇게 퓨처스 캠프에도 몸이 올라오면 퓨처스 로테이션이나 퓨처스 계투진, 그리고 1군 계투진까지 들어올 수 있는 선수도 있고, 최동환이나 이상규, 오석주 이런 선수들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후반기에는 송은범 선수가 돌아올 수 있다면 김지용 선수가 참 고생도 많이 했고 그동안 많이 던지기도 했지만 부상 이후에 공백이 좀 길고 부상 이전만큼의 구속이나 구위보다는 좀 떨어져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공백을 메울 수 있을 것 같고, 좌완 계투 쪽에는 애초에 이제 고효준 선수는 진해수 선수가 그동안 많은 이닝을 던졌기 때문에 이제 진해수 선수가 좀 체력적으로 부칠 것을 대비해 구위가 떨어졌을 것을 대비해서 데려온 영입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김대유 선수가 또 방출 위기에 있다가 지난해 거의 KBO리그 최고의 좌완 계투 중 한 명으로 완전히 LG 계투진의 신데렐라로 떠올랐고, 또 최성훈 선수나 진해수 선수도 추격조로서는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기존 자원들을 잘 활용하고, 역시 가장 기대가 되는 건 좌완 계투 쪽에서는 지난해 이 선발 갔다가 물집 때문에 잘 안 됐고 또 통풍도 있었고 결국에는 팔꿈치 뼈조각 제거 수술을 받은 함덕주 선수의 합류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함덕주 선수 지금 불펜 피칭 정상적으로 실시를 하고 있고, 건강한 함덕주는 우리가 이제 최근 몇 년간 두산한테 당할 때 꼭 추격이나 혹은 좀 더 앞서 나갈 때 함덕주가 등판을 해서 흐름이 좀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함덕주가 건강한 몸으로 또 돌아온다면 지난해 잘 던졌던 이정용, 정우영, 김대유의 또 하나의 자원이 하나 추가되고, 또 마무리로 나서는 고우석도 부담을 좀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또 마무리로 나서는 고우석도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함덕주의 복귀, 그리고 기존 자원들을 잘 활용한다면 김대유 선수 여전히 건재하고요. 또 퓨처스 쪽에서는 좌완 사이드암 자원이 김태형 선수의 평가가 굉장히 좋고, 좌완 자원은 이제 또 성재훈 선수도 올 시즌에 복귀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완 자원 정말 차고 넘친다. 다른 팀이 부러워할 정도로 어떤 팀 만날 때 다른 팀 팬이 이제 댓글이나 커뮤니티 사이트에 그런 말을 하더라고. LG는 모든 투수가 좌완이냐, 왜 좌완만 나오느냐, 정말 상대하기 버겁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좌완 투수들 좀 충분하기 때문에 고효준 선수의 공백 없이 기존 선수들이 잘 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투진은 풍족한 자원으로 또 영입한 김진성, 돌아오는 임정우나 함덕주 쪽에 기대를 더 걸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팀을 떠난 선수들의 공백, 이 선수들이 팀에 큰 영향을 미치는 멤버였던 아니면은 1군에 잘 안 보이는 멤버였던, 어쨌든 떠난 선수기 때문에 자원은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떠났을 때 어떻게 공백을 메울 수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팀을 떠난 선수들도 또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하시길 바라고, 또 그 선수들의 공백을 새로운 선수들이 튀어나와서 2022 시즌 또 보는 재미를 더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